선생님, 하늘이 드디어 우리의 인연을 이어주셨습니다. 선생님과 제가 이렇게 마주한 것은 하늘의 뜻이자 앞으로 선생님께 복이 크게 열리는 징조이니 결코 우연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개띠 선생님들, 오늘 이 시간은 결코 가볍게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들은 12띠 가운데서도 의리와 책임의 기운이 가장 단단하고 한번 마음 준 사람은 끝까지 지키려 하며 옳다고 믿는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강한 뿌리를 타고나신 분들입니다. 남들이 이익 앞에서 쉽게 변할 때도 선생님들은 사람을 먼저 생각하셨고, 남들이 손해가 보이면 등을 돌릴 때도 선생님들은 끝까지 지켜주셨고, 남들이 모른 척 넘어갈 때도 선생님들은 불의와 부정한 일을 그냥 두지 못하고 바르게 세우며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개띠 선생님들은 어디를 가셔도 믿을 만하다, 끝까지 책임진다, 정이 깊다, 의리가 있다는 말을 참 많이 들으셨지요. 겉으로는 단단하고 든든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남들 모르게 마음을 끓이며 참고 견디는 분들이 많습니다. 선생님들, 그래서 억울함도 깊으셨을 것입니다. 나는 사람을 위해 참아줬는데 왜 결국엔 내가 상처를 받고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배신을 당하는가? 나는 분명히 올바른 선택을 했는데 왜 돌아오는 것은 인정이 아니라 오해와 구설이고 왜 내 마음은 갈수록 지쳐가는가? 평소에는 누구보다 바르게 살려고 애쓰던 내가 이상하게도 어떤 인연과 엮이면 마음이 무겁고 가슴이 답답하고 잠이 깨고 신경이 곤두서고 속이 타들어가며 몸까지 무너지는 느낌이 든다면 선생님 잘못이 아닙니다. 선생님 운이 다해서가 아닙니다. 선생님이 약해져서가 아닙니다. 선생님이 둔해져서가 아닙니다. 선생님이 가진 뜨겁고 곧은 불의 정의감과 충성심을 이용해 죄책감을 심거나 선생님의 의리를 빌미로 끝없이 요구하거나 선생님의 마음을 흔들어 불안과 분노를 키우는 상극의 인연이 가까이에서 숨쉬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개띠 선생님들은 명리의 관점에서 충과 의리, 책임과 정의의 기운이 강하게 깔린 띠로 풀이되곤 합니다. 개띠는 마음이 한번 정해지면 쉽게 변하지 않고 사람을 지키는 힘이 크며 공동체와 가족을 위해 자기 몫을 기꺼이 감당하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개띠 선생님들은 일에서도 신뢰를 얻고 가정에서도 중심을 잡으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버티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개띠는 정의감이 강하여 불공평한 일을 그냥 넘기지 못하고 틀린 것은 틀렸다고 말하는 기운이 있습니다. 이것이 선생님의 큰 장점입니다. 그러나 이 기운은 자칫하면 스트레스로 쌓이고 억울함으로 굳고 분노로 응어리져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개띠 선생님들은 특히 마음을 꾹 참고 견디다가 어느 순간 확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밤에 잠이 깨고 가슴이 답답하고 위장이 뒤틀리고 혈압이 오르고 어깨와 목이 굳고 속이 열로 달아오르며 화가 안에서 끓는 느낌이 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니 선생님들은 사람을 잘 만나셔야 합니다. 개띠 선생님의 의리를 귀하게 여기는 인연을 만나면 선생님은 평생 든든한 복을 받지만 개띠 선생님의 의리를 이용하는 인연을 만나면 선생님은 본인도 모르게 재물과 건강, 마음을 동시에 소모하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겁주려는 말이 아닙니다. 선생님들이 지금까지 겪어오신 억울함과 답답함, 그리고 사람 때문에 마음이 닳아버리고 내 건강이 무너졌던 순간들이 선생님 탓만이 아니라 기운의 구조가 맞지 않는 인연 때문에 더 크게 흔들렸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앞으로는 선생님이 선생님 인생을 지키는 방향으로 가시도록 길을 열어드리기 위한 말씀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이야기가 내 이야기 같다고 느껴지시면 구독과 좋아요로 정성을 보여주십시오. 댓글에는 선생님 성함과 생년월일 그리고 2026년 반드시 이루고 싶은 소원을 남겨주십시오. 제가 그 마음을 한 분 한 분 담아 선생님 복이 새지 않도록 정성을 다해 기도 올리겠습니다. 개띠 선생님들, 상극이란 단순히 싸우는 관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있을수록 내 정의감이 상처가 되고 내 의리가 족쇄가 되고 내 책임감이 착취가 되어 돌아오는 구조를 말합니다. 개띠 선생님들은 원래 사람을 쉽게 버리지 못합니다. 내가 지켜야 한다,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마음이 강하여 상극 인연을 만나도 쉽게 끊지 못하고 더 참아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상극의 무서움은 바로 그 선생님의 성품을 약점으로 삼아 끝없이 요구하고 죄책감을 심고 결국 선생님을 지치게 만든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띠 선생님들이 반드시 피해야 할 상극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띠, 닭띠, 양띠입니다. 이 세 띠와의 인연은 개띠 선생님에게 유난히 자존심의 충돌, 도덕적 피로, 재물 누수, 건강의 긴장을 만들 수 있으니 끝까지 들으시고 내 주변을 차분히 돌아보십시오. 첫 번째로 개띠 선생님들이 가장 크게 부딪힐 수 있는 상극띠는 용띠입니다.
용띠는 큰 기운을 타고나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신감이 강하고 주도권을 잡으려 하며 세상을 크게 바라보고 크게 움직이려는 성향이 큽니다. 용띠는 말과 행동이 크고 목표도 크고 꿈도 큽니다. 겉으로 보면 큰 사람처럼 보여 개띠 선생님이 존경하고 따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개띠 선생님은 원칙과 정의를 중요하게 여기고 인간관계에서도 신뢰와 성실을 중요하게 여기는데 용띠는 때로는 큰 그림을 위해 세세한 약속이나 감정을 가볍게 여기거나 자신의 판단이 옳다고 믿으며 주변을 밀어붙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 개띠 선생님은 상처를 받습니다. 사람이 먼저다, 약속이 먼저다라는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이 관계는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용띠가 리더가 되고 개띠가 그를 보좌하는 구조에서는 처음엔 잘 굴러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용띠가 지나치게 독단적으로 결정하거나 자기 성과를 위해 개띠 선생님에게 책임을 떠넘기면 개띠 선생님은 억울함이 쌓입니다. 용띠는 이게 맞다 하고 밀어붙이는데 개띠는 그 과정이 바르지 않다, 사람이 다친다 하고 괴로워합니다. 그러다 보면 개띠 선생님은 가슴이 답답하고 분노가 쌓여 건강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용띠와는 역할과 책임을 분명히 하십시오. 그리고 큰 말에 휩쓸리지 마십시오. 개띠 선생님의 기준을 반드시 지키십시오. 두 번째로 개띠 선생님들이 은근하게 지치고 피곤해질 수 있는 상극띠는 닭띠입니다. 닭띠는 기준과 정리가 강한 띠입니다. 말이 정확하고 판단이 빠르고 옳고 그름을 분명히 하려는 기운이 큽니다. 겉으로 보면 개띠와 닭띠는 잘 맞을 것 같지요. 둘 다 원칙을 좋아하고 바르게 살려 하고 틀린 것을 그냥 두지 못하니 같은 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충돌이 생깁니다. 개띠는 의리와 정으로 원칙을 지키려 하고 닭띠는 기준과 정리로 원칙을 지키려 합니다. 개띠는 사람의 마음을 먼저 보는데 닭띠는 사실과 결과를 먼저 봅니다. 개띠는 저 사람 사정이 있겠지 하고 한 번 더 품으려 하고 닭띠는 원칙은 원칙이라고 선을 긋습니다. 그러면 개띠 선생님은 닭띠가 차갑게 느껴질 수 있고 닭띠는 개띠가 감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관계는 말싸움으로 번지기 쉽습니다. 닭띠는 말이 직설적이고 개띠는 정의감이 강하니 서로 내가 맞다가 됩니다. 결국 둘 다 지치게 됩니다. 특히 개띠 선생님은 논쟁이 길어지면 가슴에 열이 오르고 잠이 깨고 소화가 안 되며 억울함이 쌓입니다. 그러니 닭띠와는 말로 이기려 하지 마십시오. 내 마음을 알아달라, 내 의리를 인정해달라를 기대하기보다 필요한 말만 짧게 하십시오. 서로의 기준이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거리를 두는 것이 지혜입니다. 세 번째로 개띠 선생님들이 가장 서서히 소모될 수 있는 상극띠는 양띠입니다. 양띠는 겉으로는 온순하고 부드러워 보이지만 속으로는 감정의 결이 깊고 예민한 분들이 많습니다. 양띠는 감정적 위로와 공감, 관계의 온기를 중요하게 여기고 마음이 상하면 오래 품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띠 선생님은 상대를 지켜주려는 마음이 강하니 처음에는 양띠에게 더 잘해주고 더 챙겨주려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개띠 선생님이 지칩니다. 양띠는 감정의 파도가 잦을 수 있고 마음이 불안할 때는 확인과 보장을 끊임없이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개띠 선생님은 책임감이 강하니 그 요구를 들어주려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개띠 선생님이 감정의 짐을 다 떠안게 됩니다. 가장 무서운 점은 죄책감입니다. 양띠는 직접적으로 나쁘게 말하지 않아도 나 힘들다, 나 외롭다, 왜 내 마음을 몰라주느냐 같은 말이 반복되면 개띠 선생님은 마음이 약해져 내가 더 해야 한다로 빠질 수 있습니다. 그때 재물도 새고 건강도 무너집니다. 작은 지출이 계속되고 시간을 계속 뺏기고 마음이 계속 소모됩니다. 개띠 선생님은 결국 본인 삶이 흔들립니다. 그러니 양띠와는 선을 명확히 하십시오. 도움은 돕되 책임까지 떠안지 마십시오. 개띠 선생님이 무너지면 누구도 지킬 수 없습니다. 개띠 선생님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마음속에 떠오르는 얼굴이 하나쯤 있으실 것입니다. 용띠 한 사람, 닭띠 한 사람, 양띠 한 사람 또는 비슷한 기운을 가진 누군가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 그 떠오름이 바로 선생님을 살리는 신호입니다. 선생님이 예민해서가 아닙니다. 선생님이 속이 좁아서가 아닙니다. 선생님이 원래 사람을 보는 눈이 있고 무엇이 바르지 않은지 남보다 빨리 알아채는 분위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선생님이 하셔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용띠 앞에서는 큰 말에 휩쓸리지 말고 역할과 책임을 문서처럼 정하십시오. 닭띠 앞에서는 말싸움을 길게 끌지 말고 필요한 말만 짧게 하십시오. 양띠 앞에서는 죄책감으로 끌려가지 말고 선을 세우십시오. 이 세 가지가 선생님 재물운과 건강운을 동시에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그리고 선생님들, 개띠는 귀인운이 들어오면 인생이 단단히 안정되는 띠입니다. 개띠의 귀인은 선생님의 의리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입니다. 선생님의 책임감을 이용하지 않고 오히려 그동안 고생하셨다, 당신이 있어서 버텼다 하고 인정해주는 사람이 귀인입니다. 또한 개띠의 귀인은 선생님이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뒤에서 편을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선생님이 바르게 살려고 애쓴 것을 알아주는 사람이 귀인입니다. 그런 귀인을 만나면 개띠 선생님은 마음이 풀립니다. 마음이 풀리면 잠이 깊어집니다. 잠이 깊어지면 건강이 살아납니다. 건강이 살아나면 재물이 안정됩니다. 그러나 상극 인연은 반대로 선생님의 의리를 죄책감으로 만들고 선생님의 책임감을 착취로 바꿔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2026년에는 특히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가를 기준으로 사람을 정리하십시오. 함께 있으면 숨이 쉬어지는 사람이 복입니다. 함께 있으면 가슴이 답답해지는 사람은 멀리 하셔야 합니다. 개띠 선생님을 위해 짧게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늘이시여, 의리와 책임으로 세월을 버텨온 개띠 선생님의 마음을 지켜주소서. 독단으로 밀어붙이는 기운은 멀어지게 하시고 말로 나를 세우는 기운은 무뎌지게 하시며 죄책감으로 묶는 기운은 끊어지게 하소서. 선생님의 가슴이 편안해지게 하시고 위장이 부드러워지게 하시며 잠이 깊어지게 하소서. 선생님의 재물이 새지 않게 하시고 선생님의 억울함이 풀리게 하시며 2026년에는 반드시 바라시는 소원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개띠 선생님들, 지금부터 한 가지 실천하십시오. 용띠에게는 기준과 책임을 분명히 세우십시오. 닭띠에게는 논쟁 대신 거리를 세우십시오. 양띠에게는 죄책감 대신 선을 세우십시오. 선생님이 선을 세우는 것이 곧 복을 세우는 일입니다. 선생님이 마음을 지키는 것이 곧 재물을 지키는 일입니다. 개띠 선생님은 원래 사람을 지키는 분입니다.
그러나 먼저 선생님을 지키셔야 합니다. 선생님이 건강해야, 선생님이 행복해야, 선생님이 평안해야, 선생님이 지키고 싶은 것들이 모두 지켜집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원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면 정성을 다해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